안녕하세요. 언제 들어도 잠오는 방송, 낮에 들어도 좋지만 잘 때 들으면 정말 좋은 방송, 기린의 매일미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미사를 못 드리시는 분들이나 혹은 냉담하시거나 혹은, 어, 해외에 계시는 분들이 들으면 굉장히 좋은 방송이라고 저희들이 표방을 하는데요. 이유는, 어, 제가 사실은 해외에 잠깐 있어봤는데 한 사 년? 근데, 어, 한국말로 미사 드리는 거를 이렇게 그런 게 되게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한인 성당도 가고, 예, 그렇게 했었는데, 근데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고 한국말 잘 듣고 싶고 막 그렇게 되면, 어, 방송 말고 그냥 말하는 대로 이렇게 듣고 싶다면 이 방송을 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표방하고 있는데, 어, 어떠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연중 제이 주간 목요일이고요. 그리고 오늘 타이틀은 어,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오늘 제일 독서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팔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통하여 하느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을 언제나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늘 살아계시어 그들을 위하여 빌어주십니다. 사실 우리는 이와 같은 대사제가 필요하였습니다. 거룩하시고 순수하시고 순결하시고 죄인들과 떨어져 계시며 하늘보다 더 높으신 분이 되신 대사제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다른 대사제들처럼 날마다 먼저 자기 죄 때문에 제물을 바치고 그 다음으로 백성의 죄 때문에 제물을 바칠 필요가 없으십니다. 당신 자신을 바치실 때에 이 일을 단 한 번에 다 이루신 것입니다. 율법은 약점을 지닌 사람들을 대사제로 세우지만 율법 다음에 이루어진 맹세의 그 말씀은 영원히 완전하게 되신 아드님을 대사제로 세웁니다. 지금 하는 말의 요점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대사제가 계시다는 것입니다. 곧 하늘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어좌 오른쪽에 앉으시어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서 세우신 성소와 참성막에서 직무를 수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대사제는 예물과 제물을 바치도록 임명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대사제도 무엇인가 바칠 것이 있어야 합니다. 만일 그분께서 세상에 계시면 사제가 되지 못하십니다. 율법에 따라 예물을 바치는 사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성막을 세우려고 할 때에 지시를 받은 대로 그들은 하늘에 있는 성소의 모상이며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성소에서 봉직합니다. 하느님께서 자, 내가 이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모형에 따라 모든 것을 만들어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더 훌륭한 직무를 맡으셨습니다. 더 나은 약속을 바탕으로 세워진 더 나은 계약의 중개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입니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당신은 희생과 제물을 즐기지 않으시고 도리어 저의 귀를 열어주셨나이다. 번제물과 속죄제물을 바라지 않으셨나이다. 제가 아뢰었나이다. 보소서, 제가 왔나이다. 두루마리에 저의 일이 적혀 있나이다. 주 하느님, 저는 당신 뜻 즐겨 이루나이다. 당신 가르침 제 가슴 속에 새겨져 있나이다. 저는 큰 모임에서 정의를 선포하나이다. 보소서, 제 입술 다물지 않음을 주님, 당신은 아시나이다. 당신을 찾는 이는 모두 당신 안에서 기뻐 즐거워하리이다. 당신 구원을 열망하는 이는 언제나 외치게 하소서. 주님은 위대하시다. 알렐루야. 우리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은 죽음을 없애시고 복음으로 생명을 환히 보여주셨네. 알렐루야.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숫가로 물러가셨다. 그러자 갈릴레아에서 큰 무리가 따라왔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 이두메아와 요르단 건너편, 그리고 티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전해 듣고 큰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께서 타실 거룻배 한 척을 마련하라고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그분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으므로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은 누구나 그, 그, 그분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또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르곤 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제가 목소리가 약간 감기 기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어, 들으실 때 불편하시더라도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이 오늘 복음과 이 히브리서의 일독서의 관계들을 가만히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어, 예수님께서 이제 더 대사제가 되시고 그리고 계약의 중개자라는 것들을 일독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그 중개자로서의 일의 과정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 질렀더니 더러운 영들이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거룻배 한 척 마련하라고 해서 예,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는데 이분이 이제 그 무리를 벗어나 계시려고 하는 노력입니다. 그러니까 보면 어, 어, 예수님께서 이제 중개자로서의 그 역할이 어, 일독서에서도 그렇고 복음에서도 그렇고 사람들이 바닷가로 막 몰려왔는데 예수님께서 바다로 잠시 이렇게 떨어져 있고, 그리고 악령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보자마자 얘기를 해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어, 사람들과 군중들과 거리를 이렇게 조금 두는 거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오히려 어, 예수님께서는 그때도 얘기했지만 거의 아침에 일찍 기도하시고 막 이러니까 하느님에게 더 가까이로 가는 모습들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사람들과 거리를 떨어뜨리고 오히려 하느님과 가까이 하려고 하는 모습, 그런 성향들이 보여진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제 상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른 이유들이 바로 거기에 있다. 예, 그래서 하느님과 사람들 사이에서의 중개자로 자신의 위치를 어, 자리매김하시고 계시고, 그래야 그래야 하느님이신 예수님이 사람들을 더 많이 보고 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 안에서 계속 이렇게 있으면 만나는 사람만 만나잖아요. 그런데 언젠가 뭐 여행을 간다거나 아니면 뭔가 뭐 자기 전에 혼자 있을 때, 이럴 때 보면 음, 사람들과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어, 사람들에게 묻히지 않고 살짝 거리를 두시고 어, 사람들을 지켜보고 그리고 사람들을 바라볼 줄 안다는 것, 그것이 어떤 예수님의 자리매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요새는 조금 이제 많이 수상한 시절이기도 하고 어, 그런데요. 저는 사실은 어, 뭐 계엄 이런 것보다 더 충격적이었던 거는 법원에 대한 폭동 사건이 정말 컸어요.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정말로 이제 선을 넘었구나 이 생각이 드는 것 같고, 어, 단호하게 대처해야 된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저들이 어떤 선동과 어떤 동기를 받았기에, 어떤 가르침을 받았기에 저렇게 폭력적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폭력이든지 간에 올바른 가르침, 올바른 유도라면 폭력을 가르치진 않았을 겁니다. 예, 폭력을 가르치고 우리는 이렇게 폭력을 행사해야만 해 라고 하는 그런 발언과 가르침은 언제나 정의의 편이 아닌 거죠. 예, 언제나 그렇습니다. 예, 아주 간단합니다. 예. 어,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과는 정반대의 모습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평화롭게 오늘 하루 잘 정리하시고 편안하게 주무시기 바랍니다. 간절하게 어, 바라는 것들 항상 예수님께서 차곡차곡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시리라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